유격수, 아, 오승택이 잡아서 이 루에 토스, 일 루 아웃입니다. 병살타. 오승택의 좋은 수비, 에스케이를 석점으로 묶어놓습니다. 유격수, 유격수 오승택이 잡아서 이 루에 아웃입니다. 아, 오승택 오늘 정말 미쳤어요. 허물을 벗고 보여줄게. 오승택 완전히 허물을 벗었습니다. 이제는 나는 일만 남았습니다. 자, 지금 다시 보시면 완전히 이 안타성 타구예요. 그런데 캐치도 좋았고 저 마지막에 이 역동작으로 던지는 저거는, 아, 오늘 오승택은 그냥 메이저리거입니다. 아, 오늘 오승택은 데릭 승택이에요. 데릭 승택이에요. 진짜 데릭 승택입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아, 자, 좌익수, 좌익수 아두치 점수를 막아냅니다. 오늘 롯데자이언츠의 수비들은 정말 최고의 활약입니다. 에스케이 아무리 잘 쳐도 롯데 수비들이 모두 다 막아내고 있습니다. 그물망 수비의 롯데자이언츠 사 회 초 실점 없었습니다. 센터 쪽 방망이를 던졌고, 어, 잡았어요. 이우민! 이우민이 벌 나비처럼 날아서 잡아냅니다. 아, 오늘 롯데자이언츠의 수비는 정말 말도 안 됩니다. 자, 이거는 다시 봐야 되겠네요. 자, 이건 아, 이건 정말 슈퍼 캐치예요. 자, 자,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밀어친 타구 우익수, 우익수 손아섭의 정면. 오늘 뭐 에스케이는 안타를 여러 개 뺏깁니다. 바로 롯데 선수들 때문에요. 자, 지금도 정말 뭐 빨랫줄 같은 타구인데 손아섭 선수가 달려와서 잡아냈어요. 아, 이번에 센터 쪽으로 크게 가는데요. 자, 중견수 하지만 이우민이 손을 들면은 잡는다는 겁니다. 투아웃. 아, 자, 지금 센터 쪽, 센터 쪽 이우민, 이우민, 이우민이 역시 잡아내요. 오늘 에스케이 와이번스는 안타를 여러 개 빼앗기고 있습니다. 오늘 롯데자이언츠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안타 여러 개 뺏어내고 있습니다.